안녕하세요. 포쎄븐입니다. 오늘부터 새로운 방송을 시작하려고 하는데요. 이름하여 스생스사입니다. 스포츠에 살고 스포츠에 죽는다 라는 뜻이고요. 매일매일 스포츠 프리뷰와 다양한 스포츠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스생스사는 저 혼자 하는 게 아니라 함께 하실 패널이 있는데요. 봉도사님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봉도사입니다. 네, 스포츠에 대한 전문적인 지식은 없지만 워낙 스포츠를 좋아하기 때문에 이번 기회에 포쎄븐님과 함께하게 되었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내일 저희가 첫 번째로 할 프리뷰는 내일 있을 키움 히어로즈와 두산 베어스의 경기입니다. 이 경기 간략하게 요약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두산과 키움. 사실상 양팀의 에이스들이 등판한 경기인데요. 요키시와 알칸타라 선수가 모두 상대 전적이 없고 이번이 첫 경기예요. 최근 다섯 경기 흐름만 본다면 두산은 4승 1패고 키움은 2승 3패로 두산의 분위기가 좋은 것이 사실이에요. 하지만 올 시즌 상대 전적을 본다면 양 팀은 세 번의 맞대결을 펼쳤었고 세 경기 모두 난타전 끝에 2승 1패로 키움이 두산을 상대로는 상대 전적에서 우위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번 시즌 요키시 선수는 13번 경기에 등판하였고 12번의 퀄리티 스타트를 달성하였으며 승률은 8할대입니다. 알칸타라 선수 역시 13번 경기에 등판하였으며 11번의 퀄리티 스타트, 9할의 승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사실상 투수전의 경기가 될 양상이 높아 보이는데요. 키움 홈 경기이고 최근 10경기 4승 6패로 분위기 반등이 필요한 키움 타자들의 집중력이 더 좋을 것으로 저는 예상하고 있습니다.
봉도사님은 키움이 더 유리하다 이렇게 보시는군요.
네, 아무래도 키움이 이제 순위 싸움이나 이제 두산과 같이 NC를 추격하는 입장에서 두산전에서 지게 된다면 키움은 아무래도 선두 싸움에서 멀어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번 경기는 키움이 아무래도 더 힘을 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사실 이런 경기는 예측하는 게 참 어려운 경기라고 할 수 있겠죠. 저는 이제 두산이 약간 더 유리하다라고 보고 있는데, 제가 이 타자들의 상대 전적을 봤더니 요키시 선수를 상대로 두산에서는 김재환, 정수빈, 최주환, 페르난데스 선수가 3할 이상을 치고 있고요. 반대로 알칸타라 선수를 상대로 키움 타자들은 김하성 선수만이 3할 이상을 치고 있고 나머지 선수들은 성적이 저조합니다. 그래서 일단 타선에서는 두산 타자들이 요키시 선수를 공략할 확률이 더 높아 보이기 때문에 두산이 조금 더 유리해 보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일단 무엇보다 화요일 경기이기 때문에 양팀 다 그 선발 투수들이 최소 6이닝은 6이닝, 7이닝 이렇게 던져줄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내일 경기는 재미있는 그런 경기가 될 것 같습니다.
아니, 재미는 없을 것 같아요.
<laughs>
점수가 안 날 것 같아서.
투수전 보는 재미로 봐야죠. 이런 경기는. 빨리 끝나기도 하고요.
그런가요?
<laughs> 네.
어쨌든 내일 경기 제 가장 기대되는 경기가 아닐까 생각하네요.
네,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 저희는 첫 번째 프리뷰는 여기서 마치고요. 두 번째 프리뷰에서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좋아요하고 구독하기 부탁드리겠습니다.